안진걸 소장님 모신 이유가 촛불이 이제 불이 붙어야 될 상황인데 누구보다도 이 촛불, 뭐 앞서 말씀하신 대로 무려 저기 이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의 이 촛불의 그 광장을 거의 또 저기 나름대로 기획도 하시고 사회도 보시고 또 우리 민중의 뜨거운 마음을 담기 위해서 애를 쓰시고 본인은 고생은 고생대로 다 하면서 지금 촛불은 뭐가 사실 좀 아쉬운 거예요?
예. 예. 저번에도 우리가 이제 김용민 티비에서 한번 제가 한번 브리핑 해드렸는데 일단 서서히 타오르고는 있습니다.
네. 음.
다행히.
아, 네.
타오르고는 있어요. 이 정도면 작진 않아요. 십일월 이일부터 시작됐잖아요. 우리가 십일월 이일 토요일부터.
네. 음.
기존의 탄핵운동을 하는 촛불행동이 있고, 그 다음에 탄핵이 아니라 민중의 힘으로 끌어내리겠다고 하는 민주노총이나 진보연대, 농민회 등의 퇴진운동이 있어요.
음. 음. 그렇지. 네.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예.
촛불행동은 개별 시민들의 조직이고 윤석열 정권 백 일 때 딱 정확하게 탄핵이 시작, 탄핵이 퇴진이나 탄핵이 필요하다고 시작을 했는데 어차피 퇴진되면 국회가 탄핵이 되니까 정치 입장을 탄핵으로 정리하고 현재 집회를 한 이 년, 이 년 넘게 해왔죠.
네. 음. 음. 음.
굉장히 헌신적으로 해왔습니다. 물론 촛불행동에 대해서 이런저런 비판과 마음에 안 든다라는 지적이 있으신 걸 알고 있습니다.
음. 네.
우리 애청자분들도 지금 그렇게 써놓으신 분도 있네요.
네. 음.
그렇지만 그동안 쭉 탄핵광장을 지켜온 거, 그건 굉장히 의미 있고, 그다음에 이제 윤석열 퇴진 국민운동본부는 뭐냐면 민주노총, 진보연대, 전국농민회, 노동자 민중 빈민단체들 있잖아요.
네. 음. 예.
전통적으로 옛날 재야단체로 했던 분들이 총집결해가지고 윤석열 퇴진운동을 시작했어요.
음. 기존의 조직들, 기존의 조직.
이분들은 왜 탄핵을 주장하고 퇴진을 주장하냐?
음.
탄핵은 국회에 맡기는 거다. 우리 국회에 맡기지 않고 우리가 민중의 힘으로 사일구 때처럼 퇴진을 하야시키겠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퇴진이라는 구호를 쓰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전국의 시민단체들, 민변, 참여연대, 경실련, 환경운동연합 등이 모여있는 시민단체 연대회가 있고, 거기는 거부권을 거부하는, 거부, 윤석열의 거부권을 거부하는 국민행동이라는 연대기를 만들어서 탄핵도 퇴진도 아직 탄핵과 퇴진이 결의가 안 됐으니까 음.
음. 네.
집중적인 규탄만 해요.
음.
근데 규탄만 하면 되냐라는 지적이 많으니까 이제 음. 최근에는 윤석열 아웃까지 구호가 올라왔어요.
음.
그러니까 윤석열 아웃까지 올라왔다가 뭐냐면 거의 탄핵과 퇴진에 준하는 상황이에요.
어.
민주당도 이번 주 토요일, 지난 토요일 날 민주당 내건 게 윤석열을 거부한다잖아요.
네.
윤석열 아웃.
음.
그것은 사실상 탄핵과 퇴진이라는 비슷한 레토릭인데 공식적으로 탄핵과 퇴진을 요구하지 않, 않은 것뿐이죠.
음. 음.
제일 야당이.
네.
그렇게 크게 전국의 시민사회단체 그렇게 새 흐름이 있는 겁니다. 그것이 저번에 십일월 구일 날은 십육일 날, 아 구일 날입니다.
음.
어떻게 됐느냐? 광화문 숭례문 앞에서 자 민주노총 중심으로 퇴진 집회를 네 시부터 하고 다섯 시 반부터 촛불행동이 탄핵 집회를 하고 여섯 시 반부터 민주당과 제야당이 윤석열 규탄 집회를 했어요.
음. 그렇지. 네. 예.
서로 주체와 내용이 다르죠. 주제가. 시너지가 났어요.
음.
그때는 삼사십만.
음.
그렇게 한 자리에서 시간대는 달렸지만 무대를 같이 했거든요.
예.
근데 다만 이제 십일월 십육일 날 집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전국의 시민단체들이 촛불행동의 탄핵 무대에서 같이 하는 게 좀 부담스럽다.
아, 왜요?
이제 두 가지인 거예요.
예.
일, 탄핵이 아직 결의가 안 돼 있다. 우리 시민단체들이.
음.
큰 단체들 말하는 것이 아까 말한 민변, 참여연대, 환경운동, 경실련 등등등등 있잖아요.
음. 음.
여성단체까지 포함해요. 그 다음에 촛불행동과 스타일이 안 맞는다.
아.
이런 문제의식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광화문 북단에 우리가 집회 신고 올려놨으니 광화문 북단에서 하는 게 어떠냐고 야당에 제안한 거예요.
음. 음.
근데 야당들 입장에서는 특히 민주당 입장에서도 아직 탄핵이 당론이 아니니까 촛불행동 무대에서 같이 하는 것보다는 그다음에 권위가 있고 정통성 있는 전국적 시민단체들, 이천십육 년 박근혜 퇴진운동을 이끌었던 단체들 하는 거부권을 거부하는 공동행동, 또 시민단체 연대위, 여기가 민주당도 더 마음이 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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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음.
그래서 장소를 십일월 십육일 날 촛불행동은 숭례문 앞에서 했고, 그 다음에 제야당과 시민, 민주당 사전집회하고 그 다음 끝나고 제당, 제야당과 시민단체들은 광화문 북단에서 하게 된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시민들이 아니 왜 비슷한 주제인데, 시민들은 사실 탄핵이냐 퇴진이냐 규탄이냐 상관없이 그냥 열받아서 나오는 거거든요.
아유, 그럼요. 당연하죠.
아니 그걸 왜 합쳐서 안 하냐라고 비판이 많이 있었어요.
음. 네.
저도 꾸중을 많이 들었고요.
예.
근데 저희들이 조정을 해보려고 그랬는데, 제가 예전에는 참여연대 사무처장이었잖아요. 참여연대는 시민사회 리더 아닙니까?
음.
그때는 제가 그런 걸 조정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렇지.
근데 이제 그만두고 나이도 들고 <laughs> 민생경제연구소나 조그만 엔지오를 하다 보니까 옛날처럼 제가 조정 능력이 없어요.
음.
그리고 저는 막 윤석열, 김건희 고발하고 다니느라 바쁘고, 퇴진하란 책 쓰고 다니느라 바쁘고, 그다음에 퇴진본부도 챙겨야 되죠.
아. 음. 네.
촛불행동도 챙겨야 되죠.
음.
제 야당도 챙겨야 되죠. 그러니까 사이에 다 우리는 다 같이 하나 되자라고 막 다니긴 해요.
음.
서로서로 백은종 대표님하고 저하고. 근데 십육 날은 그래서 촛불행동은 저쪽에서 하고, 그 다음에 시간은 좀 다르긴 했지만 음.
음.
이제 민주당 사전 집회하고 제당과 제시민단체들의 규탄 집회, 거부권을 거부한다는 규탄 집회는 광북단이 열린 거예요.
음.
그래서 십일월 이십삼일은 어떤 일이 있었냐? 이번 주 토요일은 광화문 북단에 제야당과 시민단체는 그대로 모였어요.
음. 네. 음. 네.
촛불행동이 근데 그게 다섯 시 반부터였잖아요.
음.
촛불행동이 대승적으로 시간, 집회 시간을 다섯 시에서 네 시로 앞당겼습니다.
음. 네.
그냥 그래야지 네 시부터 하고 한 시간 집회를 하고 행진해서 합류할 수 있게.
음. 예. 거기 또 합류를 할 수 있게끔. 음.
그래서 이번에는 저번에는 비슷한 주제의 집회가 비슷한 시간대 양쪽에서 열린 꼴이 됐잖아요. 십일월 이십삼일은 시간이 겹치진 않았어요.
음.
촛불행동은 먼저 하고 행진해서 왔어요.
음. 예.
광화문 북단으로. 큰 힘이 됐죠.
음.
촛불행동이 대승적으로 잘 조정해 주신 거예요.
음.
그러니까 광화문 북단에 한 십만 명 안팎 모였는데 또 촛불행동에서 수천 명, 수만 명이 모이니까 훨씬 풍부해지고 그 대오가 여섯 시 반쯤 집회 끝나고 명동까지 행진했던 거죠.
음. 그렇지. 음.
거대한 행진 만들어.
아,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런 겁니다.
예.
일단 분열되어 있는 것 같거나 또는 스타일이 다른 단체들은 서서히 모이고 있다.
음.
무대를 함께 쓰는 방식이라든지 시간을 조정하는 방식으로.
그렇지. 예.
그리고 자, 사전에 따로 행사하고 한꺼번에 모이는 것은 분열이 아니다. 대부분 원래 대규모 행사하면 이러잖아요.
그렇지.
각 당들도 사전 행사하고 조국당도 사전 행사하더라고요.
음.
민주당도 사전 행사하고 사민당도 사전 행사하고 진보당도 사전 행사하고 시민단체들도 사전 행사하고 민노총도 사전 행사하고 촛불행도 사전 행사하고 모이는 꼴이에요.
예. 예. 네.
괜찮아요. 이천십육 년도 그렇게 했어요. 근데 지금 몇 가지 변수가 있는데 아직도 전국의 주요 시민단체들이 탄핵이나 퇴진이 당론이 아니에요.
왜? 아니, 이, 이 꼬라지 보고 지금 역대 최악의 정권인데.
이제 서, 그래서 윤석열 아웃까지는 왔어요.
음.
이제 서서히 탄핵이나 퇴진으로 갈 것 같고요.
음.
그 사람들이 빨리 정리를 해줘야 돼. 그러면 시민단체 회원들만 해도 전국적으로 십만 명이 넘잖아요. 몇십만 명이니까 훨씬 이제 탄핵 퇴진 집회에 더 많이 나오게 되는 거고 음.
글쎄 말이에요. 네.
더 책임감을 가지고 움직여달라고 제가 호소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빨리 결정해달라. 탄.
음.
그다음에 우리 민주당도 아직 탄핵이 아니에요.
음.
탄핵과 퇴진 직전까지 왔어요. 이재명 대표님이 두 단어, 두 단어를 내가 차마 말하지 않고 있다.
탄핵. 음.
그래서 조국 대표님이, 조국 대표가 그랬잖아요.
음.
이재명 대표님이 차마 말하지 못한 단어 탄핵과 퇴진이라고 이야기해줬잖아요.
네.
그래서 제일 야당이 일단 결의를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의미가 있는 게 탄핵 의원연대가 만들어진 거예요.
음.
촛불행동과 함께하는 의원 모임에 이어서 탄핵 추진 의원연대.
네.
그래서 비교적 중도 친문 성향의 박수현 의원이 대표를 맡은 건 잘한 거예요.
네.
왜냐하면 어?
음.
저 사람은 약간 뒤로 빠지실 줄 알았는데 친문이고 중도인데 탄핵을 대표를 맡은 거예요.
그렇지. 네.
그 사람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여러분이 비판하는 것은 자유니까 제가 뭐라 안 할게요.
음.
다만 그렇게 되면 민주당 내 좀 이럴 때 꼭 뭐 신중해야 된다, 뭐 뒤늦게 결정해야 된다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렇지. 뭐 저기 후폭풍이 염려된다느니 뭐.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입지가 좁아지죠.
그렇지.
왜냐하면 좀 중도적이고 친문 핵심 인물인 박수현 등도 나서서 탄핵을 외치고 탄핵하자고 그러니까 기존 열심히 했던 강득구, 우리 김용민티비에 맨날 나오는 부승찬, 김준혁, 강득구 등등뿐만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음. 음. 그렇지. 음. 음. 네. 예.
민주당이 이제 탄핵 당론이 이제 곧 결정이 날 겁니다. 그걸 우리는 또 촉구하고 호소를 해야 되고요.
네.
그
언제쯤 될까요? 탄핵 당론이.
글쎄 이제 그 김건희나 윤석열의 추가 녹취가 나오는 걸 계기로 그 다음에 이 불법 대선 캠프 선거사무소와 더 구체 이 두 개가 진짜 빼박이고 그다음에 채상병 국정조사 결과가 나오는 지금 우원식 의장이 또 잘했잖아요.
음. 네. 네. 음. 네.
특검 계속 거부하면 국정조사 하자.
음. 그렇지.
국정조사는 강력한 권한이 있거든요. 그래도 검찰 수사보다 못하지만 이 세 개가 이제 맞물려 들어가는 거죠.
네. 예. 네.
국회 국정조사와 윤석열 김건희의 추가 녹취 폭로, 그 다음에 불법 선거 캠프, 불법 공천 개입, 불법 당무 개입이 좀 더 구체적으로.
음. 예.
왜냐면 이준석이 빡 돌아서 뭔가를 더 공개할 수도 있고.
네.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제일 범죄를 많이 알고 있는 사람 여러분 다시 한 번 말하지만 한동훈이하고 이준석이하고 명태균 세 사람입니다.
그렇지.
또 명태균 씨가 감옥에서 뭐 그때 뭐 구속적부심까지는 풀어준다 했는데 구속적부심이 기각된다. 빡 돌아와가지고 우리 황금이, 우리 딸이 내 아버지가 감옥에 있는 모습을 기억해서는 안 된다.
그렇지. 황금폰. 음.
저도 옛날에 이천팔 년도 감옥 가는데 딸이 걱정되더라고요.
아하.
다른 누구한테도 자신 있는데 딸한테는 미안하더라고요.
그럼요.
그리고 딸이 어렸을 때 아버지가 감옥에 있는 모습을 기억하면 정서도 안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명태균 씨도 빨리 딸을 생각해서도 폭로를 해야 됩니다.
예. 음. 음.
그리고 저희가 접촉을 하고 김소연이 방송에서 그랬대요.
네. 음. 네.
좌빨 변호사들이 접촉하고 있다고.
음.
저희들입니다.
<laughs>
민생경제연구소랑 검사검사 모임에서 변호사 열 명을 지금 만들어놨어요.
어.
공익제보 하셔라.
네.
우리가 무료 변론해드리고 끝까지 변론해드리고 정상참작 최대한 유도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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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못은 처벌받겠지만 범국민적으로 면죄부를 주자.
음. 그럼 이제 공익 신고하면은 좀, 좀 늦은 감이 없진 않지만은 그렇지.
정상참작 엄청 되죠. 그리고 많은 공익제보자들이 처음부터 공익제보 하지 않아요. 중간에 돌아서서 공익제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음. 그렇지, 그렇지.
뒤늦게 하는 분도 많고요. 우리가 아는 대부분 사람들이 그랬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음, 이게 지금 정리하자면은 음. 그 서서히 그 촛불은 불이 붙기 시작했고 이제 거의 뭐 활활 붙을 그 최고점에 이를 수 있을 그 단계까지 이르렀다 이 말씀인 거죠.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근데 몇 가지 이제 변곡점이 있는데 주요 전국의 큰 시민단체들이 탄핵과 퇴진을 결정해야 된다는 거.
네. 네.
그 다음에 시민단체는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는 거.
네.
전국의 민중단체, 시민단체.
네.
그 다음에 민주당과 모든 <clears throat> 야당들이, 그 다음에 개혁신당마저도, 개혁신당은 지금 애매하게 임기 단축이잖아요.
예. 네. 네. 네, 네.
어쨌든 임기 단축까지 포함하여 조기 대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탄핵이나 퇴진이든 조기 대선이든 뭐라도 빨리 다 결정해야 된다는 거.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변수가 여전히 문재인 정부와 문재인 대통령 민주당이 실망한 민심이 있다는 거예요.
네.
이천십육 년도 열심히 나왔는데 안 나오는 분들이.
그럼요. 아니, 촛불 나가봐야 무슨 소용이 있어 이런 분들이죠.
그래서 또 저번처럼 배반당하거나 실망할 텐데 하는 분들 있잖아요.
예. 음. 네.
그분들에게 민주당과 문재인 전 대통령님과 문재인 정부 주요 인사들이 정중하게 촛불 시민혁명을 제대로 계승하지 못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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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윤석열 같은 자를 막지 못했습니다. 음. 정중하게 사과를 드리고 저희들도 광장으로 나갈 테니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음. 음.
저희가 앞장서겠습니다. 요 조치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야 사람들 마음이 좀 그래도 분노가 실망이 좀 풀리지 않겠습니까?
제가 저도 나름대로 변희재 씨 등과 함께 광장에 많이 나갔던 사람의 입장에서 그래.
제일 먼저 나가셨죠. 제일 먼저. 제들로도 먼저 퇴진 <laughs> 김영 목사님.
그래서 제가 문재인 대통령의 참회와 사과와 참여를 촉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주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아니 이 모순을 우리 스스로 극복하지 못하면은, 성찰하지 못하면은 다시 불이 못 붙어요. 그 빨리 하루라도 빨리 윤석열을 끌어내리는 게 이 역사에 정말 기여하는 일인데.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애청자들께서 당연히 주신데 이제 모금통에 대한 이제 비판을 많이 주시는데요.
음, 네,
맞습니다. 이제 모금은 사실 현장 모금 가급적 안 하는 게 좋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현장 모금이라는 것은 이제 그 돈이 얼마나 모였고 또 어디로 쓰여졌는지에 대한 의심이 좀 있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예, 네, 그렇죠.
지적이 있을 수 있고 또 뭐 그런 그런 거에 대해서 트라우마 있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예, 예, 음,
근데 집회를 하다 보면 그 십만 명만 모여도요.
예.
집회 비용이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듭니다.
네.
보시면 알겠지만 저 우리 뒤에 사진도 있지만 무대, 그다음에 전광판, 음향 이게 최소 몇천만 원이 들어요.
음. 음. 아니, 아니. 그 우리 집회 주최 측이 집회를 위해서 비용 모금하는 거 그게 뭐가 문제예요?
예. 그렇죠.
그건 당연하지.
그러니까
그 뭐 꽁으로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게.
그러니까 그것은 여러분 당연히 너그럽게 생각해 주시돼요.
음.
다만 얼마가 거쳤고 어디에 썼는지를 투명하게 매일매일 공개해야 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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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천십육 년도에 촛불 시민 우리는 어떻게 했냐면요.
네. 네.
집회가 딱 일주일 단위로 공개했어요.
음.
자, 이번 집회는 저번에 백구십이만 명 모인 적 있잖아요. 서울에서 십이월 삼일 날 전국 이백삼십이만 명.
그렇죠. 예. 예. 이천이십, 이천십육 년.
백구십만 명 모일 때 정확하게 그때 집회 비용이 칠, 팔천만 원 들었거든요.
네.
자, 현장 모금, 온라인 모금 이렇게 됐고요. 이러면 저 무대 하나에 얼마, 조명이 얼마, 음향이 얼마.
네.
그러면 사람들이 검증이 되잖아요.
음.
이러면 음향 저 오백만 원짜리인데 오천만 원 줬다고? 이럴 수가 있잖아요.
음. 음.
그렇게 해줘야 돼요. 촛불행동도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현장 모금에 대해서는 부담스러워요.
음.
왜냐하면 돈통이 돌면 안 내면 다들 지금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운데 눈치가 보인다는 분도 있어서 저도 가급적 현장 모금 자제했으면 좋겠는데 다만 투명하게 공개한다는 조건 하에 낼 사람만 내면 되는 거니까 너무 그렇게 막 비난 안 하시면 좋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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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천 어저께 지난 토요일 날 민주당과 우리 야당과 시민단체 하는 데서도 많이는 아니고 중간에 한 번 시민 모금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네.
그 정도는 여력이 되는 분들 중심으로 내고 대신 요구하는 거죠.
<clears throat> 네. 네.
이번 집회에서 얼마가 모금됐고 어디에 썼는지.
네.
그건 당연히 철저히 십 원짜리 한 장.
음.
이천십육 년도는 저는 제가 촛불행동 상임 운영위원장이었고 대변인이기 때문에 저희들 지침이 그거예요.
알죠. 네. 예. 네.
일주일 집회 끝나자마자 즉시 십 원짜리 한 장까지 공개해라.
음.
그래서 그때는 전혀 거의 문제가 없었고요.
네.
극우단체가 또 고발합니다.
네.
막 일부러 고발해요. 뭐 횡령했다는 둥 기부금품 위반이나 검찰 수사를 제가 받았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제가 직접 받았거든요.
예. 예.
검사한테 직접 수사, 다 무혐의 됐습니다. 검사도 너무 투명하네요.
아우, 없으니까. 예.
그다음에 기부금품 모집 위반도 아니네요. 왜냐하면 광장에 나와 있는 분들이 일시적인 후원자, 회원자, 회원이어갖고 신고 없이 모금할 수 있다라고 대법원 판례가 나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어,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우리 촛불이 다시 불이 붙어야 한다라는 점에는 뭐 우리가 모두 공감하지만 왜 이렇게 잘 안 되는가에 대한 그 이유와 함께 그 해법을 우리가 제시해 주셨고, 결국 문재인 정권이 매여 있는 이런 매듭을 푸는 그런 노력을 해야, 해야, 예.
예, 맞습니다. 지난 정부와 대통령 또는 그 준하는 인사들이 정말 실망을 드린 거에서 죄송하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지금도 문재인 정부 인사들 지금 수사를 엄청 당하고 있거든요.
네. 예.
얼마 전에도 감사원에서 또 문재인 정부 인사를 또 고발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천인공노할 일을 조국과 이재명뿐만 아니라 우리도 당하고 있다.
예. 음. 네.
그래서 저희들도 이 정권의 무도함을 잘 알고 있다. 나가 싸우겠습니다.
음.
함께 이렇게 이재명 대표님 이제 날마다 메시지 내잖아요.
음.
일주일에 한 번씩.
네.
제발 광장 모여주십시오. 그 다음에 저희들이 오죽하면 백은종 대표가 제가 단어도 하나 만들어냈어요.
네.
백유불여일집이다. 백 번의 유튜브 시청보다 한 번의 집회가 중요하다.
<laughs>
지금이야말로 그렇습니다. 우리 김용민TV, 뭐 안진걸티비 반드시 봐주셔야죠.
음. 음.
김용민티비도 빨리 구독자 백만도 만들어주셔야 되고, 서울의 소리도 한 이백만 만들어주시고, 뭐 뉴스공장, 매불쇼 뭐, 뭐 어디 다 좋습니다.
음. 네.
어쨌든 비판을 한다고 좀 아쉬운 점이 있다 하더라도 어쨌든 우리가 극우 극단주의 세력을 압도하는 윤석열 한 김건희 앞잡이들 압도하는 유튜브 화력을 확보해야죠.
음. 네. 음. 네.
근데 그만 보고 있으면 온라인에서 수백만이 봐도요.
네.
오프라인에서는 사진이 안 찍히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조롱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십만 명이 모여도 조금 모였다.
네.
민주당원들 모였다. 아니, 거짓말이 무슨 민주, 민주당원들도 많이 오셨겠지만 비민주당원, 민주당 사람 얼마, 진보당 얼마나 많이 오는데요.
네. 음.
진보당도. 그다음에 민주노총이나 농민회는 기본적으로 또 사람 수가 많잖아요.
음.
조합원만 농민회랑 특히 양대노총은 조합원 이백만 명이 넘습니다.
음.
그러니까 양대노총도 더 나서야 돼. 한국노총 뭐하냐라는 지적하는 분들 있더라고요. 양대노총이 조합원 총동원 하잖아요.
음.
몇십만 원 금방 모입니다.
네, 맞습니다.
쉽진 않지만.
예.
그러니까 그렇게 예를 들면 몇 가지 지금 트리거가 더 나올 거고 거기에 근거해서 다음 이번 주 토요일, 다음 토요일 점점 이천십육 년 판처럼 키워나가는 거죠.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십만이 한 사람이 더 듣고 이십만, 이십만이 한 사람 더 듣고 사십만이 되잖아요.
음.
이렇게 가면 됩니다. 여러분 너무 정말 저도 너무 죄송하고 면목이 없고 김용민 목사님과 제가 작년 안에 끌어내린다고 한번 저기 해봤는데 좀 안 됐습니다.
음. 음. 음.
<laughs> 죄송하고 올해 안에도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
아니, 이렇게
저희들은 진짜 최선을 다해서 시도했어요. 각종 고발, 기자회견, 집회 뭐 해볼 수 있는 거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탐사, 폭로까지. 근데 광장으로 한 백만 명은 모여야 되는데 인구의 삼 퍼센트 모여야 되는데 그게 지금 안 되고 있는데 저희들이 부족함도 있지만 국민들께서 아직 때가 안 됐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일부 있고 시민단체들까지 심지어는 아직 탄핵과 퇴진이 아니다 보니까 저희만의 부족함은 아닌 것이죠.
음. 음.
근데 저희들은 남 탓하지 않겠습니다.
음. 네.
저희들도 나서서 백만, 이백만 모을 수 있는 분위기, 그다음에 대동단결, 제야당, 제시민단체, 중도 보수 국민들까지 나올 수 있는 분위기.
음. 네. 음. 네.
그다음에 집회도 좀 더 재밌어야 돼요.
예. 예.
가수, 우리 가수들 나와서 공연할 거 좋잖아요.
네.
김현성 가수님, 이정석 가수님. 이제 조금 이제 오래된 가수님들이잖아요. 이제 좀 이공삼공 가수들도 좀 조직적으로 좀 섭외도 좀 하고 <laughs> 누가 노래를 해줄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연락으로 가수님 대부분 오공육공들이 연락이 옵니다.
예. 아, 아니, 저, 그 좋은 분들이죠.
아, 너무 좋죠.
또 우리의 또 정서를 적시는 분들이고.
그때 안치환, 십일월 십일, 십일월 일일 안치환, 십일월 구일 이정석, 십일월 십육일 김현성, 이등병 편지 가오리차 작곡가 다 십일월 이십삼일 노찾사 다 좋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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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네.
다 좋은데 이공삼공 사공 가수님들 좀 연락 좀 주십시오.
음. 네.
저한테 오공에서 칠공 가수들만 연락이 옵니다.
아, 좋습니다. 하여튼 뭐 저기 우리 저 브루노 마스와 로제가 새 정권, 새 정권, 새 정권, 새 정권.
예.
아, 이거 이러면 <laughs>
그런 패러디도 있던데요. 윤석열 윤석열 감옥 가 감옥 가 김건희 김건희 감옥 가 감옥 가 윤석열은 퇴진해 김건희는 감옥 가.
예, 농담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도 좀 만들어야 돼요. 이런 것도 막 만들고.
예, 농담입니다. 저도 사실은 아이고 우리 그 가수들이 워낙 이 나라는 조금만 어느 쪽에 서 있느냐 이거 갖고 그냥 예술 활동을 차단하는 동네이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무한정 희생을 하라 이런 말씀도 못 드리겠고, 안치환이나 이런 분들이야 사실 진짜 어떠한 압박과 이런 그, 그 이런 탄압에도 불구하고 자기 소신을 지키는 분들이니 뭐 그런 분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아, 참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못 돼요. 그냥 예.
우리가 저 하여튼 이 무너진 민주주의를 세우기 위해서 모두가 동참해야 하고 그 여러 실천 중에 하나가 퇴진하라.
예.
구매해 주시는 거.
퇴진하라.
아, 퇴진하라.
아니, 목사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예.
퇴진하라.
퇴진하라! 아, 예.
퇴진하라! 이 책은 제목부터가 사이다예요.
예.
안, 심지어는 사신 분들이 <laughs> 내용은 안 봤다.
음. 예.
머리에 끼고 잔다.
아.
그것만으로도 숙면이 온대요.
좋습니다.
퇴진할 딱 끼면 윤석열 퇴진 꿈, 김건희 감옥 가는 꿈을 꾸고요.
예. 예.
네 권 사가지고 머리맡에 베고 잔다는 분도 있고 지하철에서 이런, 이런 분도 있어요.
네. 아, 이거 보이게, 보이게.
자는 척 하면서 사람들이 요즘 지하철에서도 신문 보는 사람 아예 없고 책 보는 사람 많지 않잖아요.
네. 네.
다 핸드폰 보잖아요.
예, 예.
근데 책 이렇게 끼고 있으면 너무 사람 쳐다보는데 책 좀 퇴진하라요.
예. 네.
지나가면서 막 박수치고 지나가는 사람도 있대.
예.
어, 퇴진하다 하면서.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여러 용도가 있습니다. 어, 예. 집회 나오는 분들 백만 명이 퇴진하라로 책을 들고 퇴진하면 그건 정말 기네스북에 올라가지 않을까요?
아, <laughs> 그럼 얼마나 좋을까? 아, <laughs> 그렇죠.
그것도 꿈꿔봅니다.
그 제목을 좀 더 키워야 되겠다.
예.
폰트 크기를.
예. 아, 그렇죠. 폰트를.
<laughs> 네.
아, 이세는 그렇게 할게요.
아, 그렇죠.
퇴진하라. 예.
가득 채워서.
그래갖고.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하늘에서도 보이게. <laughs>
예. 자, 오늘 안진걸 소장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유익한 말씀 잘 들었고요. 우리 저 더욱더 촛불에 불이 붙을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주 토요일도 민생경정무소 안진걸티비, 임생식당티비 집회로 가죠.
음. 어디 가요?
또 광화문 북단으로 갑니다.
집회? 아, 우리 광, 광화문으로.
예.
아.
촛불 탄핵 탄핵을 치는 촛불행동 집회 들렸다가 광화문으로 또 갔다가 또 저녁에는 우리 김용민 목사님 삼십 주년 행사도 갈 예정입니다.
네. 예. 네. 예. 아, <laughs> 아니, 그리고 저기 또 임실 말고 다른.
지역도 지금 이번 어제도 저희는 어제도 여러분 임실까지 가서 서울에서 내려왔는데 세 시간 반 걸리더라고요.
예. 아, 그렇죠. 예, 멀어요.
서울의 소리, 민생경정무소, 검사 검사 다 내려왔습니다.
네.
어, 오백 명, 오륙백 명 왔다 했잖아요, 연인원.
네, 예.
경북 영주도 갔다 왔죠.
네.
충, 청주도 갔다 왔죠. 충주도 했죠.
네.
임실도. 지금 지역에 신청을 받는데 엄청 옵니다. 막 인천, 전주 어디라도 연락 주면 저희는 토요일은 전국 집중하고 일요일은 지역으로 내려간다.
네. 예. 네. 네.
연락 주십시오, 여러분.
네. 예. 알겠, 예, 알겠습니다.
지역에서 큰 판 벌이자고요.
자, 안진걸 소장님 감사드리고요. 김용민 브리핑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